이 사람은 이동 변동 들어오고 어, 이렇게 혼자 사, 혹시라도 나이가 그래도 혼자 사는 분들은 내가 봤을 때 뭐 인연법도 들어오고 올해 나쁜 운은 아니에요. 사업을 벌리더라도 요즘 경제가 어려우니까 이만하게 벌릴 거 좀 이만하게 벌렸으면 좋겠고.
무속티비 신과 함께 진짜 보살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상담해드립니다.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거지역, 나이와 성별, 고민사항을 작성하여 아래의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김포의 장군암 신씨제자입니다. 어, 저 영상 보시고 어, 댓글 많이 올려주시고, 근데 제가 요번에 댓글을 많이 못 올려드렸어요. 손님이 망하는 거 그런 거보다도 기도 많이 다니면서 힘들었어요. 그래서 못 올려드려 죄송합니다. 댓글 많이 올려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점사, 어, 전화도 뭐 미국도 되고 전라도도 되고 다 됩니다. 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궁금하시고 제가 마음에 들면 전화 주세요.
안녕하세요.
팔십이 년
팔십이 년생 임술생 유월 이일 남자입니다. 어, 관재로 인해서 대법원 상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재정 문제로 국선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 승소 가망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선생님, 무슨 비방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주세요. 추운 날씨에.
여자분이에요?
어, 남자입니다.
임술생 개띠란 말이야. 이분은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굴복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나이는 아직까지 어리잖아요. 생활력도 강하고 어, 모든 걸 해도 자신감이 있는 분 같은데 혹시라도 이 집에 아 이렇게 조상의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혹시라도 어, 이 영상 보시고 한번 상담하셔서 원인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관재가 그렇게까지 빨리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비방이라는 것은 상대하고 같이 상담을 하면서 그 집 조상을 빼야지 아는 거지. 관재의 비방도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유튜브로 어떻게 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전화 주세요. 네. 사월, 오월 달에는 왜냐하면 이렇게 초에는 그렇게 많이 좋은 사람이 없어요. 다 좋은 사람도 좋겠지만 새로 사업 시작하고 또 뭐 이렇게 인연을 만나고 어? 그런데 이분들은 내가 볼 때 부, 요즘 부부들이 돈이 없으니까 티각이 생기는 거예요. 어? 돈이 없으면 사랑도 다 필요 없어. 사실 힘드니까, 그죠?
그러니까 열심히 돈도 벌고 어? 몸도 건강하고 욕심, 욕심 부리지 말고 내가 요거 하는 일에 대해서 열심히 하면 그래도 그 대가는 있어요. 그렇지만 사월, 오월에 부부간의 티각도 좀 있고 손해볼 일도 좀 있고 사람한테 그냥 이렇게 어, 다툼도 입설 기설도 좀 있고 혹시라도 동업을 한다든가 같이 하던 분들도 좀 깨지는 수고 그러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월달, 오월달 조심하고 넘어가면 이분들은 내가 봤을 때 그래도 팔월달 정도 돼야 뭐가 안정이 될 것 같아요. 다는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응? 제가 이렇게 어, 이 띠로서 나이로서 본 거예요. 참고하셔서 그냥 지혜롭게 그냥 내 소신껏 열심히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글쎄 우리 우리 신도도 지금 우리 신도도 지금 마흔셋인데 어, 우리 신도 이 임술생이 스물네 살부터 저희 집 다녔을 때였어요. 그 우리 신도도 우리 같은 영맥기가 있으니까 지금 와서 그러더라고요. 여기 다닐 때 돈 안 들어가고 다니겠습니까? 뭐래도 풀어야 되겠지. 그래도 푼 만큼 지금 너무 행복하고 좋다 하더라고. 또 열심히 하니까. 근데 임술생들이 대부분 보면 생활력들이 강한 사람이 많아요. 내 주장이 강하고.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그렇게 뭐 좋다 안 좋다 이거보다도 그냥 유지나 하고 사셨으면 좋겠어. 예? 뭐 복이 많이 들어온다, 돈이 많이 들어온다 이거보다도 그냥 인간 조심하고 금전에 조심하고 어? 부딪히는 거 좀 조심하고 그냥 건강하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사월달 오월달 어? 그래도 뭐 이렇게 뭐 심각하게 나쁘다 이거보다도 그냥 유월달 칠월달이나 넘어가야 그래도 조금 운기가 좀 풀릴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이동 변동 들어오고 어 이렇게 혼자 사 혹시라도 나이가 그래도 혼자 사는 분들은 내가 봤을 때 뭐 인연법도 들어오고 이 사람들은 성격 자체를 이제 꼼꼼하게 살펴보고 결정을 해야 된다고 해도 성격 자체가 있잖아요. 성향이 있고 그죠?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어 그래도 마음을 좀 비우면서 올해 나쁜 운은 아니에요. 사업을 벌리더라도 요즘 경제가 어려우니까 이만하게 벌릴 거 좀 요만하게 벌렸으면 좋겠고 어, 그러니까 조금 사월, 사월 달에 오월 달에는 조금 자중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마음의 이동 변동만 들어오는 거야. 예? 이렇게 계획을 하셔서 그래도 후반기 정도 돼서 하셨으면 좋겠어. 사월, 오월에는 그다지 뭐 이렇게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이분들도 뭐 운이 나쁜 운은 아니고, 어? 다 보면 나쁜 운은 아니고 운이 들어오고 띠마다 다 제가 이렇게 해다 보면 그러네. 예? 이분들 성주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성주 받아요. 대, 대운 받으라 그런다고요. 운 받으면 좋죠. 좋기야. 그지? 그렇지만 요즘 돈들이 없는데 어떻게 운을 받아요. 예? 그냥 조그만 그래도 내가 문을 열어서 내 운이 좋다는데 문서를 잡아야 돼. 내가 진짜 올해 문서도 잡고 투자도 해야 돼. 예? 내가 뭐 확장을 해야 돼. 그러면 반드시 이런 데 가서 한번 푸세요. 아깝다 하지 말고. 공짜는 없으니까. 어. 솔직한 말로 이 조상일은 공짜 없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고 나면 본인이 느끼니까.
선생님들한테 돈을 십 원을 주면 십 원 준 만큼 하거든요. 아, 믿는다 안 믿는다 하지만 이렇게 대운 들어왔을 때 어? 이동 변동 한다든가 그런 거 하실 때 반드시 그런 거 체크하고 넘어가고, 잘못하면 일곱 수에 몸 아픈 거로 들어오고 부부 인연으로 들어오고 부부 이렇게 이별수로 들어오고 자손 안 좋은 거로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별수라는 것은요, 부부라는 것은 진짜 싸우면은 사랑으로 살아요. 그죠?
음,
누구든지 살다 보면 금전적으로 정으로 사는 거예요.
음,
진짜 죽고 먹고 죽고 못 살아서 사는 사람 몇 명 안 돼요. 부부가 한 집에서 이렇게 살다 보면 어느 정도 살다 보면 금전적으로 힘들고 자손으로 속썩고 그러다 보면 이별수가 들어오는 거야.
음,
그게 들어오는 건데, 그러니까 내가 사는 것 자체를 서로 의논을 하면서 지혜롭게 살아야 되는데, 어? 뭐 이혼할 땐 그러대 성격이 안 맞아서 그런다고. 그럼 연애할 땐 성격이 맞았나? 어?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연애할 때는 어쩌다 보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어, 다 모르는 거야.
음,
같이 살다 보면 볼 거 안 볼 거 다 보잖아.
그쵸.
성향에 대해서. 그러다 보면 거기에서 좀 많이 삐딱이 나는 거고.
음,
그리고 내가 안 좋은 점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이쁘게 봐주는 거고.
음,
그렇기 때문에 이별수가 있다 하다못해 이동 변동을 했을 때도 터에서 이별수를 시킬 수도 있고, 또 조상에서 바람이 불어서 산바람 몇 바람에 어, 돌아가신 양반 그런 분들이 있을 때도 이별수를 시킬 수도 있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별수라는 것은 어, 제가 봤을 때는 또 인간이 만들 수도 있어요.
음, 음,
신이 아닌 인간이 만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이제 자기네들이 알아서 하면 좋은데, 어, 이별수라는 것은 터에서도 그럴 수도 있고 상문으로 그럴 수도 있고 산바람 몇 바람 조상의 바람이 힘을 합치면 인간, 그리고 또 자손을 낳았을 때, 이 자손을 낳았을 때 내가 참 부부가 좋아질 수가 있어.
음.
근데 요 자손을 낳았을 때 이상하게 부부가 갈라질 수가 있어. 그게 부부를 갈라놓는 자손이 있고. 옛날에 할머니들이 그래. 아, 우리 아들 낳고 나 돈 많이, 돈이 많이 들어오네. 근데 어머, 둘째 아들 낳아놓고 왜 내가 돈이 안 들어와? 그거 반드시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그리고 둘째,
그럴 때는 그 아기가 사주가 나쁜 거는 아니에요.
네.
부부를 갈라놓는 사주야. 그러면 요 아기를 명을 팔아서 많이 빌어줘야 돼요. 아기를. 그러니까 엄마를 삼아줘야지.
음.
예, 올해 개띠분들 어, 이렇게 많이 빌어서 사실 분이 있고 안 빌어서 사실 분이 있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서 잘 되는 분이 있어요. 천신만신이거든. 그렇지만 올해 갑진년에 건강하시고 가정에 행복하시고 자손에 좋은 일 있고 금전 많이 벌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유튜브 보시고 어, 답답한 거 있으시면 댓글 올려주시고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시간 나시면 전화 상담도 주세요. 장군암 신씨제자 감사합니다.